아무리 이게 공방이고 그렇지만 너무 정리정돈이 계획적으로 돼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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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가 뭐 이런 환자는 아니에요. 뭐 결벽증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
본인이 그렇게 살짝 생각했기 때문에 입으로 하는 거예요. 어, 아니에요 라고 있는 것 같아.
네.
삼회인가?
네.
이진호 셰프 난 진짜 약간 짜증났었어요.
어.
냉장고를 딱 열었더니 샴페인 잔에다가 마스크팩에 막 수분 뭐 뿌리는 거 이런 거만 있고 요리 재료는 왜 요 두 팩?
어.
뭐 요 정도밖에 없어. 그게 무슨 요리사의 냉장고야.
저를 넘는 것 같아요.
넘는 거야?
네. 저는 그냥
니들 둘이 친구해라. 야, 일부러 청소한 거 같아.
진짜 청소한 것 같죠? 아니에요. 절대 아닌데.
응. 이, 이 창고에는 뭐 재료들 초콜릿.
얘는 이제 원재료랑 완성품, 이제 납품할 거 초콜릿 들어있거든요.
음. 잠깐 봐도 돼요?
네, 보셔도 됩니다.
음. 이야, 이거 함부로 다룰 게 아닌 것 같아. 왜
<laughs> 요것도 요렇게.
이렇게 또 작아?
아이고, 아이고. 네.
응? 개당 단가가 좀 궁금하네.
평균 한 이천오백 원?
요거 하나가.
네, 호텔에 가면은 막 삼천 원까지도 가요.
그렇죠, 더, 더 높죠.
예.
아까우신가요?
아니, 아니요.
음! 안에 뭐가 있어?
그 헤이즐넛 너트류를 밀크 초콜릿 베이스랑 섞어가지고 이제 만든 거거든요. 네.
음.
벨기에권에서는 Studentenhaba라고 불러요. 명칭을 학생들이 먹는 밥이라는 뜻이래요.
음, 음, 음. 이거 되게 맛있다. 음, 초콜릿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웬만한 야식이 내 입맛을 충족을 못 시켜줄 수도 있어요.
음. 네. <laughs> 야식 맛이 있을 거예요.
음, 가자.
네. <laughs> 네.
맛있는 거 줘요.